시간 기름 부으소서. 아버지 사랑합니다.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. 제가 너무나 힘듭니다. 사방이 막힌 듯합니다. 사랑하는 내 딸아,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를 불렀노라. 딸아, 이제 이제 너희 옛사람이 내가 새롭게 모든 걸 바꿔주길 원하노라. 지금 불이 들어간다. 불! 불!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. 이 딸을 잡고 있는 어둠의 영들, 지금 이 시간 어둠의 영들, 드러나, 드러나, 할렐루야. 몸에서 다 분리될지어다. 드러나, 다 떠날지어다. 파! 나간다. 할렐루야. 예수님 권세, 예수님 권세. 허리, 허리, 허리에서, 허리에서, 몸에서 나간다. 불, 불, 불. 나가, 나가, 올라가, 올라가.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. 병마여, 병마여, 드러나, 나가, 나가. 이 딸을 힘들게 하는 어둠의 영, 결박, 파! 모두 일어나세요.